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오늘은 SM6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조금 집중해서 보셔야 될 차량입니다. 가솔린 1.6 모델인데요. 등급은 LE입니다. 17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2만 8천 킬로 정도 뛰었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습니다. 제가 이 차량 조금 집중해서 보시라는 이유는 SM6 구매하시려는 분들 중에 아마 대부분 다 2.0 위주로 보실 텐데요. 2.0은 사실 조금 주행 성능에 대한 고민이 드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그런 고민 걱정 싹 해결해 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제가 촬영 전에 시운전을 좀 해봤는데 솔직히 조금 놀랬거든요. 그래서 스펙을 좀 살펴보니 190마력에 제로백이 7.7초 나오더라고요. 저속에서 힘도 굉장히 좋고요. 고속에서 특히 엔진 사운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오셔서 실제로 시승 한번 해보시면 구매하실 생각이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외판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전면부입니다. 유리창에 돌방이나 스크래치 깨진 곳 없고요. 본넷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 깨진 곳 없고요. 하단 범퍼, 그릴 모두 깨끗합니다. 휠 타이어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휠은 주행거리에 비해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타이어도 50% 정도 남았습니다. 측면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이런 약간의 돌팀이 조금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썬팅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좋은 썬팅지가 들어간 것 같고요. 뒤쪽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60% 이상 남았습니다. 후면부입니다. 듀얼 머플러 확인이 되고요. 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확인이 됩니다. 자, 트렁크 공간 깨끗하게 유지 중이고요. 내장재 찢어지거나 뜯어지거나 오염 없습니다. 리어 램프 깨진 곳 없이 깔끔하고요. 운전석 쪽입니다. 이쪽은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나 기스 없습니다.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는 없는 것 같고요. 자, 휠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60% 이상, 한 70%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전체 휠 상태가 주행거리에 비해 굉장히 깨끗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문 쪽 깨끗하죠? 자, 리피터도 깨진 것 없습니다. 앞쪽 휠 상태도 굉장히 좋죠. 네, 이쪽 타이어도 50% 정도 남은 것 같네요. 전체적인 외판 상태 굉장히 좋고 특히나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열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습니다. 이 차량 LE 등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꽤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운전석 쪽 내장재 깨끗합니다. 자, 전동식 사이드미러 그리고 보스 스피커도 들어가 있다는 거, 전동 시트 확인이 되고요. 1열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도 거의 없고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좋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8,066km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이지 액세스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 좋습니다. 핸들 왼쪽, 오른쪽 컨트롤 버튼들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좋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르노 삼성 차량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죠. S링크 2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차량 관리 들어가면 이렇게 ambient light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들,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면 후방 카메라 장애물 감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나오죠. 그리고 시트 쪽 들어가면 마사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LE 등급인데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운전석, 동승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 이 차량 1열 양쪽 모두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 잘 합니다. 기어노브 아래쪽 조그 다이얼 있고요. 요 눈꽃 모양 있잖아요. 요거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neutral, eco, comfort, 스포츠, 그리고 퍼스널 이렇게 5가지 모드로 변경할 수 있고요. S링크는 이렇게 터치로도 가능한데요. 자, 요 조그 다이얼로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아래쪽 전자 파킹 브레이크, cruise control, speed limiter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키는 두 벌입니다. 글러브박스 안쪽에 정품 매뉴얼 확인이 되고요. 주행거리 비해 가죽 상태나 뭐 실내 내장 상태는 뭐 의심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2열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 차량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럼 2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2열 보여드릴게요. 썬팅지가 약간 긁힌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구매하시면 제가 서비스로 다시 한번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내장재 깔끔하고요. 윈도우 버튼, 보스 스피커 확인이 됩니다. 2열 전체적인 가죽 상태 좋습니다. 1열보다 훨씬 더 사용감이 없고요. 내리시면 열선 양쪽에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럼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촬영을 다 끝내고 나니까 앞서서 가격을 말씀 안 드렸더라고요. 아마 우측 상단에 계속 띄워놓긴 했겠지만은 가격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이 차량 790만 원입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LE 등급이지만 S링크 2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구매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행 성능이나 옵션까지 모자란 점이 없다고 생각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전화 주시고요. 가장 좋은 매물, 가장 좋은 가격에 오늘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